최상의 품질로 최고의 제품을 만들어가는 엔에스티바이오. 엔에스티바이오는 특허받은 발효기술과 자체 가공 설비를 보유한 미생물 발효 전문 기술혁신형 벤처기업으로 건강식품을 제조합니다. 원료 입고부터 제품 출고까지 공정 하나하나를 꼼꼼히 관리하며 깨끗하고 안전한 건강식품을 만듭니다. 엔에스티바이오는 2013년 10월 설립 이래 꾸준한 연구를 통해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생물 발효기술과 식품안전, 품질 경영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며 더욱 신뢰받는 건강식품 제조업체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엔에스티바이오는 특화된 발효기술로 천연물의 맛과 향, 유효 성분을 높인 제품을 생산합니다. 자사 브랜드 올바이오와 올고진을 보유하고 있으며 기능과 특색에 맞춘 다양한 제품을 제조, 가공, 유통합니다. 인도네시아 화산토에서 자란 뛰어난 품질의 유기농 노니에 자사의 발효기술을 접목하여 건강 가치를 높인 다채로운 발효 노니 제품군, 몸에 좋은 통곡물을 7가지 복합 유산균으로 접종 후 48시간 발효 숙성시켜 소화 흡수를 돕는 발효 잡곡 제품군, 현대인의 다양한 기호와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건강과 미용을 같이 챙길 수 있는 이너뷰티 젤리 스틱, 자사의 핵심 원료가 들어간 건강간식, 조미료, 발효차 제품이 있습니다. 유기농 발효 숙성 노니 주스는 엔에스티바이오의 대표 제품입니다. 원료 수확부터 제품 탄생까지 최상품의 노니와 글로벌 품질 규격에 맞춘 철저한 관리 시스템으로 제조합니다. 영양 손실을 최소화한 NFC 방식으로 제조된 유기농 발효 노니 주스는 2023년 12월 기준 14개국에 수출되어 글로벌 고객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엔에스티바이오는 건강 가치를 담은 바이오 헬스푸드로 건강 수명 100세 행복한 인생을 지향합니다. 국내는 물론 해외로 도약하며 K푸드의 기능성과 우수성을 알리는 데 앞장서고 있는 글로벌 수출 강소기업 엔에스티바이오.
세계 시장을 향해 더 큰 도약을 앞둔 지금, 정직한 자세로 만드는 올바른 먹거리, 가치 있는 발효건강식품으로 신뢰받는 기업, 그 변함없는 약속과 실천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